세부찬을 위해서 기도합니다. 우리의 생명이요 소망 되시는 하나님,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찬양합니다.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세부찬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안에서 교제하며 찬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. 남의 허물을 보기보다는 사랑으로 덮고 기도해주며 위로해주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우리의 복음의 지경이 더 넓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예수 이름만을 높이며 진리만을 증거하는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. 때로는 지치고 힘들어 쓰러질지라도 독수리 날개짓처럼 힘차게 날아오르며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금 일어서서 우리나라와 세계 열방을 향하여 예수 이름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건강을 주시고 감사의 삶을 알게 하옵소서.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긍휼한 마음을 주시어서 옆에 사람들의 처지를 잘 살피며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그 사랑을 마음껏 나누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